천안시청 주차장은 낮 시간이면 북새통을 이룹니다. 주차장이 혼잡한 데엔 무료 주차장을 장기 이용하는 이른바 얌체 운전자들 때문이라고 시청 관계자들은 전합니다. 이에 천안시가 민원인 편의를 위해 본청, 읍면동, 직속기관 주차장을 유료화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자세한 소식 최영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그동안 민원인들 사이에서 지독한 주차난으로 원성이 자자했던 천안시청 주차장이 곧 유료로 전환될 전망입니다. 천안시의회는 지난해 십이월 십일일자로 이종담 의원이 대표 발의한 천안시 공공청사 및 공공시설 부설주차장 관리 운영 조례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이 조례는 천안시청사를 비롯해 공공청사 부설주차장에 대한 주차요금을 징수하는 것을 골자로 합니다.
민원인들이 와서 그 뭐 여권 발급이나 이런 게 그 전국에서 최다인데 그 와서 차 댈 데가 없어가지고 외곽에도 갖다 대고 하고 또 특히 행사 같은 거 있을 때는 더더구나 민원 처리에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한다고 해서.
앞서 시는 청사 내 주차선 도색공사를 통해 한 면당 가로 영 점 이 미터가 늘어난 가로 이 점 오 미터, 세로 오 미터의 주차면으로 개선하면서 이른바 문콕 등으로 인한 민원이 줄어드는 효과를 느꼈습니다. 시는 장기 주차를 하는 얌체 주차족에 대한 해소와 주차면 부족으로 불편을 겪는 민원인들을 위해 유료화 방침을 세웠고, 이는 빠르면 다가올 삼월부터 현실화될 수 있을 전망입니다. 이달 중 의회의 조례안 의결 후 이월 소비자정책심의위원회를 거쳐 정책의 실행에 옮겨질 예정이라고 시 관계자는 설명했습니다. 천안시청이 자리한 불당동 지역은 지역 내 대표적 주차난 지역 중 하나입니다. 공공청사의 주차장 유료화가 바람직한 주차 문화를 시민들에게 정착시킬 수 있을지 관심입니다. 천안티비 최영민입니다.
든든한 시민의 힘, 새롭게 도약하는 천안시 의회라는 의정 목표로 출발한 제구 대 천안시 의회. 천안시민의 천안시민에 의한 천안시민을 위한 대의기관으로서 힘차게 달려온 일 년. 앞으로도 시민과 함께하며 지역 발전에 힘쓰는 천안시 의회가 되겠습니다.